자, 코어라인소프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26% 스타트부터 지금 확 치고 나와가지고 계속 상한가 들어갔고요. 그래서 지금 26%, 27% 밀리지 않고 계속 강세 지속하고 있습니다.
무료방에는 제가 나중에 방 하시고요.
직전에 나왔던 것 같은 뭐 지금 요런 상태라 보겠는데 직전보다 훨씬 더 강하죠.
일단 뭐 그 종목 들고 간다고 해서 특별되는 건 아니니까 제가 회원님 같은 건 안 해요.
자, 이 종목은 바로 이날 제가 분석을 해드렸어요.
뭐 손가락에 오겠다고 하셔갖고 나중에 회자로 되는 게 아니야.
이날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건 뭐라고 얘기를 드렸냐라고 하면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밑으로 내려가시는 분들은 제가 수두부터 좀 많이 보거든요. 제가 말씀드려봐야 회원분들
이때 같은 경우 뭐라고 얘기를 드렸냐라고 하면, 자, 이렇게 코어라인소프트 기술도 좋고 파트너 코어도 좋고 다 좋은데 아직 조금 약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이해를 나중에 가서 이해하고 그때 그냥 그거를 잃게 하셔가지고 너무 아까워갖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회사냐라고 하면 의료 AI. 자, 의료 AI 쪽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치고 <coughs> 막 치고 났다가 눌렸다가 지금 계속 그러죠.
제가 말씀드린 그 방 한번 들어가 보세요. 회원님 제가 잘 들어보니까 그 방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서부터 이게 이제 세력 형태로 상당히 주목받는 회사긴 했고요.
왜냐면 그 방은 그 종목을 되게 싸게 드리셔서 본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걸어놔놓고 일하시는 그냥 수익 매도만 보는 분들이 많고 바쁘신 분들이 많은 방이니까 그 방 한번 꼭 들어가서 한번 지켜보세요.
이날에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얘가 기술력이 있는 회사인 거는 분명히 맞아요. 그러니까 기술력이 있는 회사인 건 분명히 맞는데 이건 맞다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과 연결되어 있는 파트너들 사들 같은 경우도 자, 이제 끝발 있는 이름들 가지고 있는 회사고 그것도 맞고 다 맞아요.
예, 예, 오늘까지 좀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이 새로운 부분들 뭐 이제 새로 등장한 뭐 로켓 헬스케어, 오가노이드, 그래서 이쪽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기존 바이오하고는 좀 줄기가 다른, 이제 기존 바이오들 같은 경우는 지금 공매도 영향 받아서 계속 두들겨 맞고 있죠.
그 로봇 그거 나서 영업사원들하고
이제 메이저들은 계속해서 두들겨 맞고 있다라면 앞에도 여러 번 얘기 들은 것처럼 현재 진행되는 이 방식은 일제히 다 부시는 게 아니고 하나는 깨고 하나는 돌리고 하는 이쪽의 방식입니다.
그것도 안 샀대요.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큰 것들이 깨진다 그러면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보다 이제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 자리라고 지금 얘기한 거가 안 하면
그래서 개별적으로는 여전히 공략을 할 만해요. 그래서 이제 기존 뭐 바이오로 친다라고 하면 기존에 뭐 알테오젠이라든가 ABL이라든가 리가캡이라든가 다 옛날부터 있던 종목들이죠. 예, 우리 그 레거시 쪽이다라고 얘기를 볼 수가 있겠어요. 레거시. 그런데 예를 들자면 지금 오늘 상한가가 있는 오가노이드, 야, 이거 뭐 운빨 최강의 종목이죠. 오가노이드 같은 이런 종목 같은 뭐 이거 상장 첫날 추천드렸죠. 상장 첫날. 자, 상장 첫날 이거 아침에 일찌감치 첫날 시세에서 일찌감치 이거 종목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첫날 기준으로 피보나치 잡아가지고 38선 아래로 눌려 들어오면 이제 바로 들어가라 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이거. 그래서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시대의 흐름하고 딱 맞는 그야말로 운빨 완전 짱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종목이 이때 당시에도 분석을 해드리기를 이게 만약에 예전에 과거의 시세 상장 예비 심사가 원래 2달 60일 안에 끝내야 되거든요.
이제 그때 끝내는 방식대로 갔다라고 하면 오가노이드가 지금보다 한 석 달 전에 상장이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석 달 전이라 그러면 오가노이드가 뭐 하는 것인지 자체를 사람들이 아예 몰라. 그때 상장이 됐으면 이 정도로 보여줬을 거, 이 정도로 이렇게 튀어나오지는 못했을 거라는 얘기죠. 근데 그 사이에 지금 FDA 동물실험 폐지 공고 이런 것이 나오면서 이제 이 운빨이 딱 맞아 들어가는 이런 흐름들 나오면서 이제 다음 사이클 오가노이드가 갑자기 이 종목 등장해서 나온 건요. 오가노이드 앞에도 지금 분석이 지금 따로 또 들어갔는데요. 우리 천재리님이 분석을 주는데 이 종목 지금 다시 얘기 드리는 경우는, 자, 그래서 지금 바이오 쪽에서는 틈새로, 즉 레거시 쪽이 눌리고 있는 반면에 이제 의료 AI라든가 오가노이드라든가 토모큐브 같은 종목들도 있죠. 그래서 분야가 조금 다른 토모큐브는 이제 바이오라기보다는 의료기기 쪽의 종목입니다만, 자, 의료기기 쪽 들어가서 이쪽에 이제 이쪽 틈새로 지금 뚫고 나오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 앞에 직전에 나왔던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도 틈새 쪽에 더 가까운 쪽입니다. 인벤티지랩 올라오고 있는데 다른 종목들 어떻게 됐습니까? 내리고 있었잖아요. 인벤티지는 올라도요, 알테오젠이라는 게 머리 종목들은 계속해서 두들겨 맞고 있었어요. 저 앞에서부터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바이오 공매도 들어온다고. 바이오도 공매가 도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예전처럼 바이오가 전체가 다 깨지는 그런 유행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이게 다 설명 다 드렸죠? 이번엔 그렇게 예전처럼 그렇게 바이오 전체가 통으로 다 떨어지는 이런 형태 그림 아니다라고 해드렸잖아요. 이거 이렇게 들어오는 다음에 알테오젠은 내리고 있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쪽에 메이저 쪽이 흔들리고 있는 거 그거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개별 쪽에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고 빠져나가는 건데요. 다시 되돌아 들어가서, 자, 지금 이제 최근에 이 시장이 잘 아시다시피 뭐 거래소에서 뭐 1년에 막 100개씩 상장을 시켜버리면서 이쪽 관련해서도 종목이 굉장히, 의료 AI 벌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닛 같은 종목들 벌써 루닛도 이제 흘러간 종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죠? 루닛 며칠 전에 주가 급락도 나왔고요. 루닛 이제 완전히 흘러간 종목이 들어갔잖아요. JNK 같은 종목은 이제 뭐 얘기도 안 나와요. 예?
수익률 주죠.
그런 종목들이 이제 거의 뭐 얘기도 안 나오지 않습니까? 요즘 뭐 화제가 되어서 드러난 적이 있나요? JLK?
손절 안 하고 뭐 거짓말이죠.
예? 그 다음에 또 저 뭐 있죠?
손절 안 한다고 전화 안 한다고 거짓말이 되죠.
아주 회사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요. 딥노이드? 예.
손절 안 할 수가 있나요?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예, 루니라고 같이 했던, 딥마인드는 양자고, 예, 딥노이드.
신이 아니잖아요. 손절 안 할 것 같으면 같이 전문가 활동 하실 필요가 없죠.
이거 증권사 추천이 얼마나 많이 났던 종목인데요. 이런 거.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의료 AI 중에 top pick이라고, top pick이라면서 기관들이 마구 난리쳤던 거 그거 1년도 안 돼요. 얘 top pick이라고 그 나버지 막 쌩 난리를 쳤던 거가 지금 1년도 안 되거든요.
전체적인 흐름은 굉장히 좋은데 수익률 갖고 가시는 종목들 좀 주시고, 비중을 좀 이제 작게 작게 갖고 가셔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분할 매수하시는 방식을 취하고, 최근에 뭐 로보틱이라는 것도 했었죠.
이제 좀 더 있어야 1년 됩니다. 이런 종목들이 지금은 다 벌써 구시대 종목이 돼버린 거야. 자, 그래 코어라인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구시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얘도 그렇죠. 얘도 이런 이 루닛이라든가 지금 JLK 같은 경우 지금 깨지는 거 보여드려 봤지 않습니까? 얘도 지금 그런 구시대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이 종목은 일단 세력이 이제 요 세력이요, 들어왔다가요.
또 이제 종가로 해서 갖고 가시는 종목이 이제 예, 매매 말씀드리면은 이제 대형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지금 세력이 붙어 있는 상태다라고 봐야죠. 자, 그러니까 아직 세력이 나간 게 아니다라는 얘기죠. 요거. 그러니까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요거 지금 재판하고 있는 거거든요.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전문가 방에 들어가시는 게 좀 좋은 거예요.
자, 잘 보시죠. 자, 밑에 바닥에서 들어갔다가요. 바닥에서 바닥 삼각, 조조의 삼각 만들어 놓고, 조조 삼각 만들어 놓고, 그리고는 빵 하고 날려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전문가님도 계시고 뭐 주식통신도 이제 단기인데 길게 끌고 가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쭉 날아서 상한가.
그러니까 수익이라는 게 또 이제 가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단타로 위에서 눌러가지고 내리긴 하는데 아래쪽으로 완전히 깨고 내리는 건 아니고 나왔다가 그리고 다시 치고 나가는 이 형태죠.
너무 많이 안 끌고 가시고, 지금 말씀드린 주식통장에서는 이엠프 전문가가 그 방도 굉장히 좋고, 지금 오늘 그 다음 종목 수익 나갖고 다음 종목 오늘 매수 들어갔거든요.
이거. 자, 똑같잖아요. 진행 구조가. 즉 이때 들어왔던 바로 그놈들, 아주 밖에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종목 하나 그 종목 들어가고 나서 매도 매수가 정확하신 분이고, 근데 그 종목을 들어가고 나서는 목표가 걸어놓고 그냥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새끼, 언제나 헤쳐먹던 그 새끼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목표가 도달을 합니다.
뭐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요거 이제 빨대만 꽂아줄 수 있다면 그 새끼는 아니죠.
거의 손절이 없으세요.
예? 아우, 그분, 그님, 예?
지금 지수 그렇게 안 좋은 시장 상황에서도 훌륭하게 수익을 내셨어요.
그때 내게 이익을 주셨던 저때 이런 데 따라 들어가서 물린 분이라 그러면 그 새끼겠습니다만, 자, 이건 이제 구조 보고 들어가는 케이스라 그러면, 이거 보고 빨대 꽂고 들어가는 케이스라 그러면 그 새끼 아니죠.
회원님들 불만이 거의 없으세요. 한번 들어가시면 계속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방이에요.
그분이죠. 그님. 아, 그님들 덕택에 내가 좀 사이에서 좀 짭짤하게 챙겼지. 이렇게 돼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파트너스님 제가 거론된 거 아니세요?
자, 요 앞에서 들어왔던 것과 지금이 다릅니다. 이슈가.
예.
이번에 새로운 건수의 등장이에요.
그 방도 지금 뭐 오늘 뭐 지금 그 방은 주식투자 원래 어느 대로 가입이 나오는 방이고,
새로운 건수의 등장. 사실 냉정하게 따지게 본다라고 하면요, 이것도 뭐 대단히 큰 건 아니에요.
그 방은 아예 32, 90밖에 안 드려요.
이것도 냉정하게 따져보면 오전에 점상으로 날아갔던 마이크로 콘택스를 특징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그랬는데요.
근데 오늘도 그 한번 가입을 하셨어요. 예, 이벤트 없었는데 가입을 하셨어요.
자, 여기 가서 보실까요? 코이란스피탈.
그런 분들은 뭐
프랑스의 국가 공공조달기관의 자체 AI 진단 제품 공식 등록이 됐다.
지금은 상황이 이제 단기 동안 그렇죠. 지금은 어차피 변동성이 크잖아요.
플랫폼에 등록이 됐다요.
근데 개인들이 수익을 갖고 가기에는 지루하거든요.
플랫폼에 등록이 됐다고 해서 얘가 무슨 떼돈을 버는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두 개씩 갖고 가시는 회원분들 굉장히 계세요.
자, 플랫폼에 등록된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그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이제 물건을 판다 이거야.
수익 갖고 가기에는 지루한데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보면 예, 온라인 도매상들 뭐 옷이고 뭐고 뭐 이런 같은 물건 파는 애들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단기로는 지금 변동성이 크니까 단기 이익을 안 하는
그럼 그런 애들이 쿠팡에다 물건 뭐 예를 들면 물건을 올렸다라고 쳐. 아, 쿠팡에다 걔들 못 올리죠.
그러면 파트너스 같은 경우도
어쨌든 네이버 쇼핑에다가 거기다가 그런 애들이 물건을 올렸어. 어쨌든 온라인몰에다가 올려 뭐 지마켓이건 이런 데다가 물건을 올렸다 이겁니다.
두 개는 가능한 병행하시면서 하는 분들 계세요.
그럼 물건을 올렸으면 걔들이 그 지마켓에다가 그 전까지는 지마켓을 뚫고 네이버 쇼핑을 뚫고 들어가지를 못했었는데, 자, 이번에 네이버 쇼핑에 제품을 등록하게 됐다.
가능하신 분들. 아니, 그러니까 비중을 굳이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대박 나는 겁니까?
어차피 5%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에.
뭔 대박이나. 제품이 팔려야 대박이 나는 거지.
10% 이렇게 들어.
뭐 제품을 올리기만 하면 대박 나는 거예요?
왜냐면 그거 나중에 회원님 비중을 막 20, 30%씩 들어가다가 나중에 1%씩 있어요.
아, 제품 올리면서 대박 났으면 좋겠네. 이건 제품을 올리는 사람들의 입장이고요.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몇 년치가 지금 수익 난 거 들어가면 손가락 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제품을 올리면서 입장이고. 그러면 이제 이런 재료들 같은 경우가 이게 재료, 이게 시세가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는 어디냐라고 하면 딱 두 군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비중, 에이, 그게 적어요. 그러실 수 있는데, 그렇게 들어가셔야지 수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가지예요. 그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가장 큰 거는 우선
그렇게 들어가야지 비중이 적으니까 손실이 나도 부담이 덜 하잖아요.
그걸 이유로 주가를 당겨줄 만한 세력이 있느냐 없느냐, 세력이 없느냐 없느냐, 이게 첫 번째 이슈가 되는 거고요.
손실이 아니라 밀려 있어도 손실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이걸 재료를 당기는 애들 같은 경우, 제가 작전주들 세력주들 다룰 때 자주 얘기 드리는 얘기인데, 얘들이 이 주가를 당겨 올리는 시기 같은 경우에도 어제도 얘기 들었고 앞에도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눌림이 나올 텐데 그 큰 폭으로 하락폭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눌림목처럼 이렇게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에 치고 올라가요. 그러면서 이제 더 조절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회원분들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내가 어젯밤에 꿈 끝내주는 꿈 꿨는데, 아, 오늘 또 오늘 당겨봐야겠다.
이거는 들어가 보시면 알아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하면 금방 뽀록 나오세요, 회원님.
왠지 느낌상 기분상 12,000원 정도까지 그냥 당겨봐야겠다. 이렇게 <laughs> 거래하는 세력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세력이건 간요, 주가를 그렇게 거래하는 세력은 없어요.
지금 주식한국님 방 아시면은 강사들도 계속 간간히 올라와서 다른 방에서 이제 편하게 매매했는데 이 방에서는 어떻게 편하게 매매하고, 이거 제가 어느 방에도 올라오는 글들이에요.
다 세력들도 타이밍을 잡아요. 각을 봅니다. 요게 당겨가지고 먹힐 각이냐 아니냐. 그 감각들이 일반 투자자 여러분들하고 비교할 수 없이 이게 촉이 좋은 애들이 세력들인 거예요.
제가 찾아보시면 다 나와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없는 말을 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회원님의 스타일이 맞을 것 같아서 지금 부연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그러니 세력을 하지 아무나 세력을 하겠냐 이거야. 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지금 앞에도 얘기 드린 것처럼 지금 오가닉이라든가 이제 요런 쪽의 종목들 해가지고 이제 요런 종목들이 당겨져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선택하신 방법이 너무 좋은 방이에요. 예. 그 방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뭐 20%에서 막 100%, 50% 이상씩 수익 나고 대박 터졌거든요.
예? 혹은 바이오가 전체로 완전 미쳐 날뛰고 있을 때라든가 이제 요런 쪽에 있을 때 이거 씨가 먹힐 만한 틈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런 거 틈을 AI 같은 인계들이 이슈가 돼서 올라 들어왔잖아요.
뭐 물려있는 게 있죠, 일단. 예, 있는데 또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도 다른 종목에서 이제 맺고, 그다음에 이게 물려있는 종목을 전문가가 이거를 갖고 있는 이유가 다 있어요.
예? 그렇죠? 퓨리오사 같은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AI하고 이런 식으로 이름을 달고 있으면 이게 먹힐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생각에도? 예? 근데 이제 예를 들자 그러면 퓨리오사 아니라 4x4로 봐야죠.
왜냐면 이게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가 회원분들이 보라고 하셔서 갖고 가시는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이재명 정책 테마 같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요 차이 같은 경우 어떤 경우가 있냐 그러면요.
그래서 전문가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그래서 작전주의 경우도 이제 순환의 형태를 보이게 되는 건데, 얘가 이러고 날아가고 있는데 예를 들면 코어라인 쪽에다 갖다 붙인다라고 하면 지금 시장의 관심들이 다 개인 투자자들이 다 이것만 쳐다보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형님은 비중 확보하시면 장기 종목 파트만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두시잖아요. 그러니까 비중을 최대한 적게 들어가시는 게 낫다니까요.
이 상태에선 코어라인 그게 뭔데?
그러니까 비중을 적게 들어가시면 손절할 수도 있잖아요.
뭐 하는 놈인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 부분은 제가 회원님 나중에 들어가시더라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왜냐면 비중을 그냥 내 맘대로 어우 이거 막 50% 올라가서 어우 너무 욕심내서 더 사야겠어 막 이러면서 막 40% 50% 막 올라가고 이러셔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는 이런 종목들이 시세를 왕창 내고 난 다음에 그때 바로 그 직후에 갖다 붙이는 형태입니다. 이게 4x4 같은 경우는 지금 5월 2차 시세 같은 경우가 어제 5월 7일이었고요. 1차에서 점상으로 날라오더 점상 말고 장대양봉으로 뽑아진 이때 흐름 같은 경우가 이 날짜 보게 되면 4월 16일이었고 5월 7일이었고 그렇죠.
많이 올라가겠어라고 하시는 거고, 비중 그 얘기하면 치지도 않아요, 전문가가.
자, 그러면 이제 코어라인소프트 같은 경우에 보게 된다 그러면 자, 1차 이제 시세가 지금 이번 걸로 지금 세 번째 시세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들어가서 아예 돌리는 거지, 최대한.
자, 이제 세 번째 나왔는데 저 앞쪽에서 본다 그러면 4월달, 자, 그죠?
정책 테마가 지금 이제 진행 중인데, 이게 당선돼가지고 이거는 정책 테마
아까 4월 7일이었죠. 이제 4월 11일 이렇게 갖다 붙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도 같이 방으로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잡아당긴 날 같은 경우 이제 권리락 나오고 5월 7일.
그 타이밍까지 보시는 토론도 있고 정책 테마는 거기 맞춰서
그렇죠? 이게 같은 이 4x4가 치고 났던 바로 그날 아닙니까? 그래서 요런 종목들 치고 나오면 그게 분위기 봐가면서 이렇게 당긴다라는 얘기예요.
계속 갖고 가시는 거지. 지금도 늦진 않았어요. 집중하시는 분들은 됐어요.
그냥 괜히 내가 어젯밤에 꿈에서 뭐 그냥 끝내주는 꿈 꿨다고 용꿈을 꿨다.
지금 뭐 능력주가 좀 지금 조금 이제 그게 할 뿐이지 정책 테마는 지금도 계속 성공 공략이 되고 토론하면서도 계속 튀어나오고 그러잖아요.
용꿈을 꿨으면 로또로 사야지 왜 여기서 이걸 해? 그러니까 세력들 같은 경우도 그래서 세력들이 당기고 오려는 위치 같은 경우도 대부분이 정해져 있고요.
예, 그러니까 그 그런 것들은 갖고 가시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런 방을 수익으로 나오는 방은 그냥 아주 그냥 강력 추천드리는 방이에요.
가격이 그래서 나옵니다. 가격들이. 그리고 그 의도라는 것도 명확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코어라인소프트 같은 케이스는 앞에 이제 벌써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그 방은 뭐 회원님
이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로 가는 거예요.
충분하게 가실 수 있는 방이라고 좀 보고, 예, 차트 말씀드리고, 이제 수익방은 이제 금방금방 수익 나와서 답답함이 있다고 하시면은 충분히 그 방이기 때문에 여기 또 회원수가 굉장히 많은 방, 지금 제가 추천드린 두 방 다 공이 회원수가 굉장히 많은 방이에요.
이 케이스로 점상으로 복복복복 이렇게 날아갈 만한 재료 아니고요. 그렇게 보낼 의도도 없어요. 얘들. 그렇게 보낼 의도가 있다라고 하면 이게 벌써 일찌감치 들어가서 점상으로 굳혀버렸어야지. 프랑스에 지금 뉴스 보게 되면 그 조달에서 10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다 그 전문가들만의 장점이 확실한 방이에요.
이제 뻥튀기인데 앞에 나왔던 이 마이크로, 앞에 나왔던 이 종목 마이크로 컨택스 같은 경우가 지금 점상이지 않습니까?
두 분 다 매도 매수가를 정확히 찍어주는 방이에요. 그래서 수익률 났을 때 회원분들이 수익 걱정하세요.
실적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 실적 좋아졌다 이거 가지고 점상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내용 보게 되면요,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어느 분은 이제 궁금하시면은 나는 매도 그게 아니고 매수가
등록이 되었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여기 보세요.
예, 정확히 맞을 때 매도하고 정확히 맞을 때 매수하는 이게 뭐 수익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프랑스 의료 AI 시장은 2030년까지 10조에 달할 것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고, 회원님 그리고 뭐 잘 가입하셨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 방을 하시면 좋은데 그거는 개인 역량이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뭐 수익으로 같이 갖고 갈 수도 있어요.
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뻥튀기죠. 유럽 전체도 아니고요. 프랑스에서, 그것도 프랑스 의료시장 전체도 아니고 프랑스의 의료 AI 시장, 미국도 아닌 프랑스의 의료 AI 시장이 10조나 된다고? 예?
왜냐면 방을 계속 들여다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거 지금 뭐 대부분 무슨 시장조사 기관에다 대부분 이런 식으로 뻥튀기를 한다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맞춰서 이제 따라오시는 거는 거니까 저렴하고.
토큰 증권 규모가 얼마 된다고요? 예? 아직 조도 안 되는 그 토큰 증권이요.
네, 감사합니다.
그 토큰 증권이 2030년까지요.
하는 회원들이 많아요.
2만 조 된답니다. 2만 조. 아예 공식적으로 숫자 단위에 없는 수치까지 등장했죠. 2만 조래 2만 조. 이게 이런 식으로 뻥튀기 되는데 앞에 있는 것처럼 시장이 아무리 그렇게 크다 봐야 뚫고 들어가지 못하면 그만이고 그나마 이것도 지금 부풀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기에 등록했다예요. 등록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뭔가 이렇게 수주 공급 계약 같은 이런 형태들도 아니고요. 그래서 얘의 경우는 지금 기술력은 좋지만 계속해서 자신이 어떤 걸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거라든가 그런 기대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 배경이란 측면으로 타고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방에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남들 좋을 때 쳤고 그 다음에 잠깐 짧게 쉰 다음에 또 이제 분위기 보고 이제 남들 좋을 때 그때 또 틀어가서 또 당겨 올리고 틀고 당겨 올리고 이렇게 갔다가 이제 저런 애들 다 치고 나서 꺾여 들어가면 그러면 이제 나가, 이제 이런 형태로 진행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용도를 활용하시고요. 그러자 하면 지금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쪽 아래쪽 지금 저점에서 그려진 요 추세선입니다. 요 추세선 요거 그냥 요 파란색으로 이어진 저가 추세선 요거 그대로 보시고 따라가시면 돼요. 이 라인대로. 그래서 요 라인으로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이제 그때쯤 해가지고 요 튀어나올 때를 노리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 꼬리 달고 방향 돌린 다음에 튀어나오고, 이쪽에도 그렇죠. 그래서 따라 올린 다음에 아래쪽 라인 잡아가지고 꼬리 달고 이렇게 돌려 세우고 꼬리 잡아서 달고 세우고, 그리고 그 다음날 돌아서 양봉에 시가에 부터 시작해서 양봉으로 잡아보려고 하는데 그날이 타임이 되는 날이에요. 자, 요런 형태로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이번 경우도 뭐 한 일주일 후 정도, 그래서 다음 주 후반 정도만 이제 요 정도가 타깃이 아닐까. 그다음에 뭐 호흡, 지금 호흡 잡고 있는 것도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죠, 지난번과. 자, 그렇습니다. 뭐 이번에 조금 더 빨라질, 글쎄 그렇게 빨라질 것 같지는 않네요. 자, 코어라인 소프트였습니다.
뭐 SDN 같은 경우도.